그의 손이 내 어깨에 머물렀다. 오 센티미터. 아니 삼 센티미터. 피부와 피부 사이의 공기가 뜨거웠다. 미경씨. 그가 내 이름을 부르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오십삼 년을 살아오면서 이런 떨림을 느껴본 적이 있었나? 그의 숨결이 내 목덜미에 닿을 듯 말 듯 했다. 한 걸음만 더 다가가면, 아니 반 걸음만 더. 하지만 우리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 순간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라면서도 동시에 끝나기를 기다리면서. 박미경, 오십삼 세, 회계사. 남편과 사별한 지 오 년, 딸은 미국에서 살고 있어 혼자 사는 아파트는 너무 조용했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다. 아니, 평범할 뻔했다. 딸 수진이가 전화를 걸어왔다.
엄마, 요즘 너무 집에만 있어요. 운동이라도 시작하세요. 헬스장 등록해 드렸어요.
거절할 틈도 없이 딸은 일방적으로 말하고 전화를 끊었다. 며칠 후 헬스장 등록증이 택배로 도착했다. 망설이다가 결국 등록증을 들고 헬스장 문을 열었다. 젊은 사람들만 가득한 공간에서 나만 유독 나이가 많아 보였다. 뒤돌아 나가려던 순간
안녕하세요. 새로 등록하신 박미경 님이시죠?
뒤에서 들려온 목소리에 돌아봤다. 그리고 숨이 멈췄다. 키 백팔십 센티미터, 단정한 얼굴선, 탄탄한 체격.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미소를 지닌 남자가 내 앞에 서 있었다.
제가 피티를 담당하게 된 강준혁입니다.
스물아홉 살이라고 했다. 아들뻘 나이지만 왜 이렇게 가슴이 뛰는 걸까? 처음 피티 수업은 어색했다. 하지만 준혁은 친절했고 전문적이었다. 그의 손이 내 팔을 살짝 건드릴 때마다 온몸에 전기가 흘렀다. 이상했다. 오십삼 세의 내가 이십구 세 청년에게 이런 감정을 느끼다니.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 마음은 복잡했다. 이런 감정을 느껴도 되는 걸까? 두 번째 피티 수업 날, 나는 평소보다 신경 써서 준비했다. 운동복도 새로 샀고 화장도 조금 했다. 준혁이 내 모습을 보고 환하게 웃었다.
오늘 좀 다르게 보이시네요.
칭찬일까? 단순한 인사일까? 알 수 없는 그의 말에 얼굴이 뜨거워졌다.
오늘은 스쿼트를 배워보시죠.
그가 내 뒤에서 자세를 교정해 주었다. 그의 손이 내 허리에 닿았다. 갑작스러운 접촉에 온몸이 긴장했다.
허리를 조금 더 곧게 펴주세요.
그의 목소리가 귓가에 속삭였다. 숨결이 목 뒤에 닿을 듯 말 듯 했다. 이런 자세에서 이런 감정을 느끼는 내 자신이 당황스러웠다.
운동 중간 준혁이 물을 건네주었다. 손이 스칠 때 또다시 전율이 흘렀다.
미경 씨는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어떤 운동이 제일 좋으세요?
그의 질문에 대답하려다가 그의 눈과 마주쳤다. 진지하면서도 부드러운 시선이었다. 순간 말을 잊었다. 운동이 끝나고 탈의실로 향하는 길, 준혁이 뒤따라왔다.
미경 씨 혹시 괜찮으시면 커피 한 잔 어떠세요?
갑작스러운 제안에 심장이 빨라졌다. 괜찮을까? 스물아홉 살 청년과 오십삼 세 여자가 커피를 마시는 것이. 하지만 거절할 수 없었다. 카페에서 마주 앉은 우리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준혁은 평소와 달리 조심스러워 보였다.
미경 씨에게 궁금한 게 있어요.
뭔데요?
솔직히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의 진지한 표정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나이 차이를 의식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맞았다. 나는 스물네 살 차이를 계속 생각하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경 씨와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아요.
그의 고백에 얼굴이 화끈거렸다. 준혁아, 나는 너보다 훨씬 나이가 많아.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미경 씨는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고 무엇보다 마음이 예뻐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해졌다. 언제부터 누군가 나를 이렇게 바라봐 준 적이 있었을까? 카페를 나서면서 준혁이 내 손을 잡았다.
괜찮으세요?
갑작스러운 스킨십에 놀랐지만 손을 뺄 수 없었다. 그의 손이 따뜻했다. 아파트 앞에서 헤어지면서 준혁이 말했다.
미경 씨 내일도 피티 있으시죠?
네.
그럼 내일 봐요.
그가 떠나는 모습을 보며 나는 혼란스러웠다. 이 감정이 뭘까? 사랑일까? 아니면 일시적인 착각일까? 다음날 피티 시간이 다가올수록 가슴이 뛰었다. 준혁을 만나는 것이 이렇게 기다려질 줄 몰랐다. 헬스장에 도착했을 때 준혁이 환하게 웃으며 다가왔다.
오늘은 특별한 운동을 준비했어요.
뭔데요?
요가 매트를 깔고 스트레칭을 해보시죠.
그가 내 옆에 앉았다. 다리를 뻗고 앞으로 숙이는 동작을 할 때 그의 손이 내 등에 닿았다.
천천히 숨 쉬면서 근육의 긴장을 풀어보세요.
그의 목소리가 부드럽게 속삭였다. 그의 손길이 등을 따라 천천히 움직였다. 이건 단순한 스트레칭이 아니었다. 뭔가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았다.
미경 씨, 너무 긴장하고 있어요.
그의 말에 눈을 떴다. 우리의 얼굴이 너무 가까웠다. 그의 눈동자에 내 모습이 비쳤다.
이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준혁아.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도 나를 바라보며 숨을 고르고 있었다.
미경 씨.
그가 내 이름을 부르는 순간 무언가 결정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그의 손이 내 뺨을 향해 천천히 다가왔다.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하지만 그 순간 다른 회원이 들어왔다. 우리는 급히 몸을 일으켰다. 그날 이후 우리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생겼다. 매일의 PT 시간이 기다려지고 그의 작은 관심도 가슴을 뛰게 만들었다. 오십삼 세에 이런 감정을 느낄 줄 몰랐다. 어쩌면 우리 사이의 한 걸음의 거리가 가장 아름다운 순간일지도 모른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예상치 못한 특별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재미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